아, 아, 아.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 일 오전 다섯 시 사십칠 분. 이거는 십이월 팔 일 목요일 일기 영상이다. 어, 음. 아, 오늘도 아, 방에 돌아갈 때 캠 가져가야지 하고 있었는데 아, 또 깜빡했다. 그래서 지금 부득이하게 어, 일기 영상을 이렇게 남기고 있다. 오늘도 엄청 많이 했다. 어, 오늘은 어제 말했듯이 동물실험실 점검 하는 날이었고, 어, 이제 오전에는 그거 이제 쪽 신경을 썼었지. 그리고 낮에는 그거 끝나고 나서는 하, 뭐 마우스 관리하고 또 수업 있고, 게다가 genotyping을 학부 연구생분이 안 계셨으면 진짜로 못했다, 진짜. 어. 그거를 또 진행을 하게 되는 바람에 어, 와, 그거를 이제 진행을 했었지. 어. 내가 진행을 하고 또 학부연구생분이 handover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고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혹은 같이 진행을 했었고, 나는 또 그 사이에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또 수업이 있음으로 해서 어, 또 그분이 또 이제 맡아서 하다가 내가 종종 다행히 이제 온라인 수업이라서 어, 체크가 가능했었지. 어, 그거 끝나고는 이제 나는 이제 해가 떨어질 때쯤 되면 나는 이제 그때부터 샘플링 지옥에 빠지거든. 게다가 이제 마우스 케이, 개체가 또 너무 많이 늘어나고 케이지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케이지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 이제 그거 이제 연구실에 number one, two가 정해가지고 이제 또 정리할 케이지들 지정을 해주셨고, 또 나는 에스에스 실험을 그거 아 이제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밀리고 밀려서 아 오늘은 진짜 해야 된다 싶어가지고 네 시 반쯤에 그걸 하러 갔지. 그래서 세팅하고 이미 기존에 이제 교수님한테 컨펌 받고 이런 것들을 해서 다행히 이제 막상 또 하다 보니까 아 effluent 좀 더 챙길 걸, 필터를 좀 더 할 걸 이러는 뭐 그런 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세팅을 해놓고 그거 했지. 세팅을 해놓고 샘플링하고 또 동시에 이제 또 어떤 분께서는 마우스 주사 한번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진행을 하고, 또 그 동물 실험실 청소 아르바이트생이 또 와가지고 그것도 같이 또 인수인계 하면서 진행을 하고, 또 샘플링하고 마우스 genotyping 하고, 아 진짜 정신없었다 진짜. 어. 그래가지고 이제 게다가 나는 바이러스 실험도 해야 됐어서 와 진짜 미치는 줄 알았네 진짜. 어, 샘플링하고 마우스 genotyping band까지 하고 정리하고 이러고 나서는 이제 나가 세팅을 한 시간대가 여섯 시에 또 샘플링을 여섯 시 이십 뭐 사 분쯤인데 샘플링을 진행을 해야 됐어서 그것도 이제 하면서 오늘까지 그 제출해야 될 과제가 또 있어가지고 어, 과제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해야 되는데 했는데 결국엔 그냥 이제 나머지는 다 하고 정리할 거 하고 과제만 나왔다. 샘플링하고 과제. 게다가 이제 내가 샘플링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약간 이 알엔에이 extraction 큐피씨알 이 속도가 샘플링으로 인해서 늘어나는 이 튜브 개수를 따라가지를 못하겠는 거야. 와, 그래가지고 지금 근데 어느 정도 어떤 것들은 이제 샘플링을 중단을 해도 되는 것들도 생기긴 했는데 그거를 이제 어떤 어필을 하려면 그 큐피씨알을 돌려야 되거든. 그래가지고 아, 이 금요일에 혹은 주말에는 그거 해야겠다. 근데 금요일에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생각도 들더라고. 그래서 그게 참 아쉽다. 어. 여튼 다행히 그래도 샘플링을 하고 있으니까 아, 다행이다 싶고. 샘플 끝나면 금요일에는 이제 큐피씨알 돌리기 이제 발표 준비해야 될 것 같고. 아, 오늘 갑자기 이제 손등에 피부가 좀 이상해지면서 약간 진물이 생겨가지고 한번 금요일 내일은 그거를 가야 되지 않을까, 병원을 한번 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이게 진물이 나서 실험 장갑을 껴도 그 진물이 이제 묻어가지고 뭐 그 정도거든. 내가 이제 장갑을 끼더라도 뭐 하수 만지고 뭐 좀 묻고 이러나 봐. 그래가지고 좀 따갑기도 하고 이래서 좀 그렇다.
아, 진짜 잠깐 들러가지고 지금 일기 영상 남기고 있고 뭐 먹으려 그랬는데 벌써 샘플링 가야 되기 한 이십 분 전이라 그냥 좀 따뜻한 데 앉아있다가 가야 될 수밖에 없겠다. 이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 건물 밑에 사는 애, 이제 기다리던 애는 아직도 기다리더라고. 그래서 미안해가지고 급하게 또 사료 챙겨 나와서 걔 주고 캔 따주고 이랬지. 아, 이거 끝나면 진짜 잠깐 눈 붙이고 다시 가면 될 것 같아. 어, 그리고 과제하고. 아, 오늘 여기서 끝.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오전 다섯 시 오십사 분. 이거 십이월 팔일 목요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